고종이 일본의 압제에 반발해 러시아 공사관으로 거처를 옮긴 것이다. 아관파천은 일본에게 크나큰 타격을 안겨주었다. 일본으로서는 돌파구가 필요했다. 이에 한 가지 계략을 꾸미게 된다. 한국 정부에게 극비 문서를 넘겨준 것이다. 바로 러시아와 비밀 협약이 담긴 의정서였다. 결과는 예측한 대로였다. 고종은 러시아에 대한 배신감에 아연실색했다. 과연 러시아와 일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아관파천이 있은 지 4개월 뒤 크렘린 궁 한켠에 있는 우즈벤스키 사원에서 러시아 황제 니콜라이 2세의 대관식이 열렸다. 축하하러 온 각국 외교 사절단 속에 일본 정부 측 인사도 참석했다. 한반도를 놓고 비밀리에 러시아와 흥정을 벌이기 위해서였다. 이에 대해 러시아는 한마디로 거절했다. 아관파천을 통해 한반도의 주도권을 차지한 이상 일본과 충돌할 필요가 없었다. 결국 절충안을 찾아 합의를 봤다. 바로 문제가 된 의정서였다. 한반도를 두 나라가 공동 관리하는 보호령으로 전락시킨 셈이었다. 러시아를 믿었던 만큼 고종의 배신감은 컸다. 고종은 마침내 환궁한 뒤 자주노선을 선택하기에 이른다. 독립협회와 다양한 계층의 시민들이 참여해 자주독립을 이루자는 움직임이 일어났던 것도 이 무렵이었다. 민중들은 만민공동회를 열어 정부의 외세 의존적 외교를 비판하는 운동을 펼쳐나갔다.
러시아는 재정과 군사 고문을 한국에서 철수시켰다. 그러나 외세의 견제 세력으로서 국민의 힘을 보여주었던 독립협회와 만민공동회는 오래가지 못했다.
사회가 침체되면은 여기에서는 개혁이라고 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근데 고종은 이들 민주화 세력이든지 만민공동회와 같은 이런 그 집단들이 결국은 왕권을 약화시킬 것이라고 보고 탄압의 길을 택했습니다.